식의 인수분해죠? 자, 이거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? 공통인수 있으면은 공통인수로 묶고, 적당한 것끼리 잘 묶고, 문자가 여러 개 있으면은 하나로 묶어가지고 얘 내림차순으로 내리면 된다 그랬죠?
음.
자, 그런 것 중에 이제 예로 하나씩 유형 다 문제를 풀어줄게요. 자, 이십일 번 문제는 어떻게? 적당한 항끼리 묶는 거라 그랬죠? 자, 적당한 항이 뭘까요? 이런 거.
네.
적당한 거. x로 묶어줄 거예요.
네.
이렇게 x로 묶어주면은 여기 y 그리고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? 그리고 얘는 마이너스로 묶어줄 거예요. 마이너스로 묶어주면은 y 플러스 일 이렇게 되죠? 자, 얘네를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준 게 중요해요. 그래야지 얘네로 또 묶을 수 있으니까. 그럼 얘네로 묶으면은 y 플러스 일로 묶을 수 있죠. 어떤 거를? X 마이너스 일을. 그래서 답은 y 플러스 일, x 마이너스 일이 되죠. 음, 이해가죠? 자, 다음 거는 합차 공식 이용해 가지고 풀어주는 거죠. 자, 얘를 a라고 두고 얘를 b라고 뒀을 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의 꼴이잖아요.
네.
이거 인수분해 하면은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. 자, 이런 인수분해 꼴로 만들 수 있잖아요. 그죠? 자, 그러면은 얘를 a라고 생각하고 얘를 b라고 생각하고 넣어주면 돼요. 그러면은 x 플러스 이
마이너스 y?
마이너스를 써도 되고 플러스 y라고 해볼게요. 그리고 여기는 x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y, 뭐 순서대로 써주면은 x 플러스 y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y 플러스 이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죠. 자, 다음엔 또 합차 공식 이용하는 거죠.
자, 우리가 인수분해 되는 거를 찾아주는 거예요. 얘는 인수분해가 되죠.
네.
어떻게?
오.
x 마이너스 오로 이렇게 인수분해가 돼요. 그러면은 요거 마이너스 y 제곱이 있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아까 거랑 똑같이 얘랑 얘랑 어떻게 해주면 돼요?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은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 이걸로 이용해가지고 풀어주면 되잖아요. 그죠?
네.
그러면은 x 마이너스 오 플러스 y 그리고 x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y 순서대로 써주면은 x 플러스 오 마이너스 y, 아, 이렇게 되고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오 해서 정답은 이렇게 되죠. 자, 얘는 내림차순으로 정리하라 그랬죠? 그러면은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면은 뭐 x로 두냐 y로 두냐 이제 해야 되는데 지금 y 제곱 있으니까 얘로 이제 내림차순을 해주면 되죠. 얘 있고 얘 있고 얘가 있어요. 그쵸? 자, 그러면은 아, 뭐 다른 방법도 있는데 이거 하나 설명해 줄게요. 자, x 제곱, 그 다음에는 x로 묶어줘야 되죠. 근데 x 있는 게 여기 있잖아요. X로 묶어주면은 y 마이너스 사, 사, x 그리고 마이너스 이 와이 플러스 사가 되죠. 그러면은 얘도 이게 돼요. x, x. 그리고 어 얘는 이로도 묶을 수 있죠. 이. 그리고 잠깐만, 이로 묶으면은 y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. 그러면은 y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뭐 해줄 수 있죠.
그러면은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은 y 마이너스 이의 x, 이렇게 곱하면은 이엑스. 자, 어, 얘를 이제 풀었을 때 요게 나와야 되잖아요. 그쵸? 그러면은 부호는 여기가 마이너스가 돼야지 마이너스 사가 나오겠죠. 얘는 플러스가 돼야 돼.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얘를 풀어주면은 y 마이너스 사 x가 돼요. 그쵸? 그러면은 얘랑 얘랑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예요. 그러면은 정리해주면은 마이너스 이 x 플러스 y 마이너스 이, 이게 정답이 되는 거죠. 자, 두 가지 방법. 얘가 첫 번째 방법이잖아요. 그죠? 두 가지 방법은 지금 얘 x랑 마이너스 사 x랑 요거랑 해주면 인수분해가 되겠죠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사, 그리고 뒤에 거 전개해주면은 xy 마이너스 이 와이예요. 그죠? 그러면은 얘 인수분해 되죠.
네.
x 마이너스 이의 제곱, 그리고 얘 풀어주면은 y로 묶어줄 수 있죠. y 그리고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묶어줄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자, 얘랑 얘랑 어때요? 같죠? 그럼 묶어주면 돼요. 얘를 x 마이너스 이로 묶어주면 돼요. 그러면은 얘는 또 여기 x 마이너스 이가 있죠? 여기는 플러스 y가 있죠. 그럼 풀어주면은 x 마이너스 이 있고 여기 순서대로 해주면은 x 여기 플러스 y 마이너스 y 해서 뭐 답은 똑같죠?
네.
이 첫 번째랑 이 두 번째랑 어느 게 더 나은 것 같아요?
첫 번째.
이거요?
아, 아,
뭐 두 개 중에 편한 거 골라가지고 문제 풀면 돼요. 알았죠?
네.